Dubro Suspicion Files.
9살 소년이 남긴 마지막 한마디가 어떻게 한 나라 전체를 수십 년 동안이나 흔들 수 있었을까요? 오늘은요, 영웅적인 신화와 또 충격적인 거짓말, 그 사이를 오갔던 아주 오래된 미스터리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말입니다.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정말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9살 소년의 이 마지막 한마디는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그야말로 하나의 전설이 됐죠. 그런데요, 이 이야기가 교과서에 실리고 또 전국 학교에 동상까지 세워지고 나서 수십 년이 흐른 뒤에 정말 충격적인 의혹이 고개를 듭니다. 만약에 이 모든 게 처음부터 만들어진 이야기라면 하고 말이죠. 자, 그럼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기 위해서요. 우선 모든 한국 사람들이 오랫동안 사실이라고 믿어왔던 그 원래 이야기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때 시대적 배경을 좀 아셔야 하는데요. 1968년이면 북한이 청와대를 습격하려 했던 1.23 사태나 미군 정보함 푸에블로호를 납치한 사건 같은 게 터지면서 정말 한반도 전체가 말 그대로 전쟁 직전의 위기감에 휩싸여 있었던 때입니다. 바로 이런 극도의 긴장감이 이 사건의 배경이 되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사건을 다룬 한 신문 기사 하나가요, 이 비극적인 사건을 순식간에 전국적인 반공의 상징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이승복이라는 이름은 교과서에 실리고 전국 초등학교마다 동상이 세워지면서 어린 영웅으로 떠오르게 된 거죠.
하지만 시간이 흘러서 1990년대가 되고 한국 사회가 민주화의 길을 걷기 시작하면서 분위기가 바뀝니다. 언론인들이 과거 군사정권 시절에 국가가 주도해서 만들었던 이야기들에 대해서 이거 정말 다 사실일까? 하고 의문을 품기 시작한 거예요. 이 의혹의 핵심은 굉장히 구체적이었어요. 첫째, 기사를 쓴 기자가 과연 그 첩첩산중에 있는 외딴 사건 현장까지 정말 갔을까? 둘째, 크게 다친 유일한 생존자의 증언을 그대로 믿을 수 있을까? 그리고 무언이 뭐니 해도 가장 근본적인 질문. 과연 9살짜리 아이가 총을 든 무장공비 앞에서 그런 정치적인 말을 정말 했을까? 바로 이런 합리적인 의심들이 모여서 이 이야기가 사실은 조작된 선전물, 즉 프로파간다일 수 있다는 주장에 힘을 실어주게 된 겁니다. 결국 이 의혹은요, 사회 전체를 뒤흔드는 큰 이슈가 됐고요. 그러자 최초의 이 기사를 썼던 신문사가 그냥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정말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방법, 바로 법정 소송으로 반격에 나선 거죠.
네, 그렇게 해서 법정이 1968년 그날 산골에서 벌어진 일의 진실을 놓고 싸우는 말 그대로 역사의 전쟁터가 되어버렸습니다.
양측의 주장이 아주 팽팽하게 맞섰는데요. 가장 큰 쟁점은 바로 이거였어요.
조선일보 기자는 현장에 간 적도 없다. 그러니까 그 기사는 전부 다 지어낸 이야기다. 이게 조작설의 핵심이었고요. 반면에 신문사 측은 기자는 분명히 현장에 있었다. 다른 기자 눈에 안 띄었다고 해서 없었다는 증거가 될 수는 없다. 이렇게 맞선 거죠.
그리고 이 재판의 한 가운데에는 평생을 고통 속에서 살아야 했던 유일한 생존자 이승복 군의 형이 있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우리 가족을 거짓말쟁이로 만들고 있다면서 가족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그 끔찍했던 날의 기억을 법정에서 다시 꺼내야만 했어요.
그렇게 몇 년 동안 재판은 뚜렷한 증거 없이 서로의 주장만 오가는 뭐랄까 지지부진한 상태였어요. 그러자가 마침내 신문사 측에서 이 모든 논란을 잠재울 결정적인 증거, 바로 스모킹건을 법정에 제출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1968년에 취재 기자가 찍었던 필름 한 통, 총 15장의 사진인데요. 이게 왜 결정적인 증거가 됐냐면요. 사진이 찍힌 순서를 보세요. 처음 몇 장은 외딴 마을로 들어가는 길, 그리고 산길을 오르는 모습이 담겨 있죠. 그리고 중간에는 사건이 벌어진 집의 전체 모습이 보이고요. 이어서 집안의 참혹한 현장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집 주변을 찍은 사진들까지. 한마디로 기자가 현장에 도착해서 취재를 마칠 때까지의 전 과정이 이 필름 한 통에 논리적으로 담겨 있었던 겁니다.
바로 이 필름의 존재가 그동안 조작설의 가장 강력한 근거였던 기자는 현장에 가지 않았다는 주장을 그야말로 한 방에 무너뜨려 버린 거죠. 이건 반박할 수 없는 물리적 증거였으니까요.
그리고 마침내 대법원의 최종 판결이 나왔는데요. 이 판결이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보시면 처음 의혹을 제기했던 기자는 무죄를 받았어요. 언론으로서 충분히 의심할 만한 상황이었고 문제 제기는 정당했다는 거죠. 하지만 이걸 확실한 거짓이라고 단정해서 전시회까지 열었던 활동가에게는 유죄가 선고됐습니다. 충분한 확인 없이 사실인 것처럼 단정하는 건 공정성을 잃은 공격이라는 판단이었어요. 그러니까 의문을 제기할 자유는 존중하되 섣부른 단정은 책임져야 한다는 아주 중요한 선을 그어준 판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14년이라는 긴 법정 다툼 끝에 이승복 이야기는 법적으로 사실로 결론이 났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이야기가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면 좋았겠지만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결국 이 사건의 가장 복잡한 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법원이 밝혀낸 사실은 이거죠. 이 사건은 조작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난 비극적인 범죄다. 하지만 동시에 그 비극적인 사실을 당시 정부가 반공 이데올로기를 주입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했다는 것 또한 명백한 사실이거든요.
진실이지만 프로파간다로 쓰인 진실. 바로 이 딜레마가 남은 겁니다.
법원에서 진짜 있었던 일이라고 땅땅땅 판결을 내렸지만 이미 한번 무너진 신화는 다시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판결이 나온 이후에도 전국의 수많은 학교에서 이승복 동상이 조용히 철거되기 시작했어요. 숫자가 무려 1,000개가 넘는다고 하죠. 왜 그랬을까요? 세상이 변한 겁니다. 우리 사회는 더 이상 그런 방식의 반공 영웅을 필요로 하지 않게 된 거죠.
결국 이승복 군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하나의 커다란 질문을 던집니다. 어떤 사실이 마침내 증명되었을 때 그 사실을 둘러싸고 만들어졌던 신화는 과연 어떻게 되는 걸까 하는 질문이요. 이것은 우리가 역사를 어떻게 기억하고 무엇을 믿을지 선택하는 문제이기도 하고요. 또 때로는 법정에서 증명된 역사적 사실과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은 문화적 기억 사이에 얼마나 큰 간극이 존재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사례가 아닐까 싶습니다.